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월 5일 일요일입니다. 2005년 첫 주일날이고요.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오늘은 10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또 다양하게 좋은 종자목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에 색감 아주 좋은 중투입니다. 색감이 너무너무 좋고요. 중투, 우수 종자목 중투입니다. 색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세 촉이고요. 1번에 중투, 극황중투입니다. 세 촉이고요. 15에서 0.8, 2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단엽이고요. 단엽. 나사지는 좀 약하지만 들어있습니다. 위에 소독하면서 뭐가 지금 묻어 있어 가지고. 단엽인데요. 나사지는 조금 약하지만 나사지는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반 단엽입니다. 이렇게 신화 올라올 때 이렇게 서반 무늬를 띄고 이렇게 올라오는 개체고요. 떡잎에도 그렇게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지금 소멸은 많이 됐지만 떡잎에도 이렇게 약하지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반 단엽 무늬는 이렇게 들어 있고요. 서반 단엽입니다. 이렇게 서반성으로 떡잎이 아주 둥글둥글하죠. 서반성으로 무늬 이렇게 들어 있고요. 모촉에도 이렇게 서반성으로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그 신화에는 무늬 이렇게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신화의 문이 들어있습니다. 2번에 서반단엽 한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6에서 0.7, 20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단엽 3반이고요. 이건 모촉입니다. 모촉인데 단단한 변에 신화는 완전 단엽성으로 이렇게 올라왔네요. 이게 뭐가 묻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가 묻어 있는 거예요. 심으면서 난석 가루가 묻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기도 했지만요. 이렇게 녹이 딱 찍혀 있습니다. 위에가 백월도 있고 녹호로 산반 녹호로 전면 산반 녹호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녹이 이렇게 위에가 딱 찍혀 있습니다. 정말 멋진 종자고요. 3번의 단엽성 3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단엽 3반, 한쪽에 신화 되고요. 6에서 10, 0.8, 20만원입니다. <clears throat> 4번입니다. 4번은 단정매고요. 단정매, 복륜복색인데 원판 복륜복색입니다. 꽃이 정말 좋죠. 명품 중에 명품이고요. 꽃이 복륜이 이렇게 살짝 들어있습니다. 이 복륜이 연복륜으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연복륜으로 들어있는 개체들이 복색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연복륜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환엽처럼 이렇게 연복륜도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단정매입니다. 꽃이 정말 명품 중에 명품입니다. 작도 아주 좋고요. 네 촉에 신화한데 있습니다. 복륜복색 단정매 네 촉에 신화한대고요. 18에서 0.9, 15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5번입니다. 5번도 복륜 소심인데요. 무명 복륜 소심입니다. 유황종 복륜 소심. 우리나라에서 유황종 많이 나옵니다. 꽃의 향기가 조금씩 있는 개체들. 제가 섬에서도 많이 캐봤지만요. 그리고 신화는 이렇게 황복륜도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고요. 황복륜입니다. 복륜 소심. 지금 포이가 이렇게 살짝 벗었는데요. 황복륜도 아주 멋지게 무늬도 깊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정말 멋진 종자네요. 꽃이 세 대나 달려 있습니다. 이게 노랗게 속에 지금 포이 벗기 전에 노랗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황복륜 소심입니다. 멋진 종자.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극황의 복륜은 정말 귀하죠. 5번의 복륜 소심 5촉의 꽃 3대입니다. 꽃이 3대인데 황복륜 소심이고요. 극황의 복륜 소심입니다. 종자 하시고요. 꽃만 봐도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27에서 0.9, 13만원입니다. <clears throat> 6번입니다. 6번은 3반 호고요. 3반 호. 아주 잎은 플라스틱입니다. 부러질 듯한 플라스틱. 전면 3반 호중투입니다. 호중투. 전면 3반 호중투. 변이 그렇게 좋습니다. 변이 플라스틱이에요. 완전 플라스틱, 부러질 듯한 플라스틱. 접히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변이 좋습니다. 6번에 호중투 두 촉입니다. 16에서 0.7, 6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황3반이고요. 정말 멋진 종자 황3반 한 촉입니다. 한 촉에 뿌리도 아주 좋고요. 변이 아주 좋네요. 7번에 황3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10에서 0.6, 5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녹산이고요. 설백 산반화, 전면 산반화 녹산입니다. 5촉이고요. 녹산 5촉. 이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꽃이 정말 좋아요. 3반, 예쁜 3반에서도 산반화, 이렇게 멋진 산반화가 나오기는 정말 힘들죠. 녹산은 꽃도 좋고 산반 무늬가 전면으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녹산 5촉이고요. 12에서 0.5, 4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황복륜입니다. 황복륜. 복륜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황으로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극황입니다. 나름 저렴하게 올렸으니 종자하시기 바라고요. 극황복륜입니다. 근데 이게 꽃대가 달려있는데 빈각입니다. 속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빈각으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다음 대에 꽃 한번 보시고요. 복륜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신화가 양쪽으로 왕방울만하게 달려있고요. 황복륜입니다. 9번에 황복륜 세 촉이고요. 15에서 0.8, 6만원입니다. 그리고 10번입니다. 10번은 홍노을이고요. 명품 종자 홍화소심 홍노을. 꽃이 정말 핏빛입니다. 그냥 홍화가 아니라 적홍화고요. 홍노을 세 촉입니다. 이게 약간 세엽성이지만 이게 옆에 있는 게 두 촉이고요. 두 촉이고 뒷대 한 촉, 잘린 촉까지 포함 세 촉입니다. 홍노을 적홍화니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나마 홍화가 아니라 홍화소심입니다. 종자하시고요. 10번에 홍노을입니다. 홍노을 세 촉이고요. 10에서 15, 0.7, 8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극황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극황중투 세촉입니다. 세촉의 뿌리도 아주 좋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극황중투 세촉입니다. <clears throat> 1번의 극황중투 세촉 잎폭이 0.8 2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단엽이고요. 서반 단엽입니다. 이렇게 서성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서반 단엽. 뭔가 무늬가 이렇게 들어서 올라오고 있죠. 서반으로. 떡잎에도 이렇게 무늬, 서반성 무늬가 있습니다. 신화에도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서반 단엽 두 촉입니다.
반물이 이렇게 들어있죠. 뿌리는 아주 최상이고요. 2번에 서반 단엽입니다. 한쪽에 신화한대고요. 잎폭이 0.7, 20만원입니다. <clears throat> 3번입니다. 3번도 너무 멋진 종자고요. 산반 녹호입니다. 단엽성 산반 녹호. 종자 아주 좋습니다. 이 한쪽은 단엽으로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단엽 산반 녹호로 위에 녹도 딱 찍혀 있고요. 촉수도 이렇게 많습니다. 3번에 산반 단엽 한쪽에 신한대고요. 잎폭 0.8, 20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단정매고요. 복륜목색화 단정매. 꽃이 정말 좋습니다. 거의 원판성에 가까운 복륜목색. 꽃이 정말 너무 멋지고요. 촉수도 아주 좋습니다. 단정매 복륜복색이죠. 거의 원판에 가까운 복륜복색. 네 촉에 이렇게 네 촉에 신화 빵빵하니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4번에 단정매입니다. 단정매, 복륜복색 단정매죠. 네 촉에 신화인데 잎폭 0.9, 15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복륜소심입니다. 복륜소심인데 유양종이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지금 한쪽이 포이를 지금 벗고 있는데 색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황복륜화의 소심입니다. 꽃이 정말 예쁘죠. 황복륜의 소심. 향이 유황종이랍니다. 유황종이 향이 좋다고 하네요. 복륜소심. 꽃이 너무 좋아요. 지금 포이 하나 벗었습니다. 색감이 극황의 복륜화죠. 복륜화 소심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신화 이렇게 황복륜으로 아주 멋지게 올라옵니다. 5번에 복륜 소심 5촉에 꽃 3대고요. 황복륜 소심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잎폭이 0.9, 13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호중투인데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의 호중투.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약간 탄화현상은 있지만 두 쪽의 뿌리도 아주 좋고요. 뿌리가 7, 8가닥입니다. 뿌리는 건강합니다. 뿌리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이고요. <clears throat> 6번에 호중투입니다. 호중투 두 촉이고요. 잎폭이 0.7, 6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황산반이고요. 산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자마한데 달려있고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여러 가닥 있고요. 7번에 산반입니다. 산반, 변의 황산반이고요. 한쪽입니다. 잎폭이 0.6, 5만원입니다. <clears throat> 8번입니다. 8번은 녹산이고요. 설백산반화, 전면 설백산반화 녹산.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이나 되네요. 8번에 녹산입니다. 녹산, 황산반화 녹산이고요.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에 이 폭이 0.5, 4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황복륜이고요. 황복륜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황복륜 세 촉입니다. 복륜 무늬는 아주 좋아요. 황으로, 극황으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촉수는 많은 줄 알았더니 세 촉인데 벌브가 너무 잘 연글어서 지금 이렇게 촉수가 많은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화가 양쪽으로 이렇게 왕방울만하게 달려 있고요. 아, 이거는 꽃대인데 빈각이, 예, 만져보니까 빈각입니다. 빈각으로 꽃대가 올라왔고요. 아, 꽃은 아니니까 빈각입니다. 빈각이니까 그런 줄 아시고요. 아, 9번에 복륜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9번에 황복륜입니다. 복륜 세 촉, 이 폭이 0.8, 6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홍노을이고요. 홍노을 조금 잎이 세엽성이지만 이게 두 촉이고요. 뒷대 한 촉, 총 세 촉입니다. 아, 홍노을 홍화 소심이죠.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핏빛 홍화 소심. 아, 이게 두 촉입니다. 이게 두 촉이고 뒷대 한 촉. 아, 뿌리도 이 정도면 좋고요. 홍노을 홍화 소심입니다. 종자하시기 바라고요. 아, 총 뒷대 잘린 쪽 포함 세 촉입니다. 홍노을 홍화 소심 세 촉이고요. 이 폭이 0.7, 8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